그 국민들과 관련해서 대책을 세우고 이게 국회에서 그것이 맞다, 뭐 부족하다, 충분하다 이런 논의가 아니라 국회에서 어떤 해법을 내고 이게 집행부가 그건 안 돼, 그건 안 돼. 오늘 하루 종일 이러고 있어요. 뭐가 조금 역할이 뒤집어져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상황에서 정부가 코로나 피해 상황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종합적인 어떤 대안들이 나와줬어야 된다고 봅니다. 지금까지의 정부의 조치가 충분하다고 보느냐라는 대답을 우리 최상배 시장님께서 안 하셨어요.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런 건가요? 충분하다고 보시는 건가요?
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소상공인분들 입장에서 볼 땐 충분하지 않을 수 있지만은 저희 정부는 최대한 우선순위를 두고 최대한 지원을 해왔습니다.
아, 정부 입장에서 더 이상의 어떤 조치나 이런 것들이 필요,
아니요. 추가적으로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는 추가적으로 지원을 해야 되는데요.
아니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냐고요.
시기에 따라 다르지만
제가 보기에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서 혹시나 묻는 거예요.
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 법을 통한 어떤 제도화를 통해서 지원 사항을 신속히 당연히 어떤 법적인 지원, 정책적인 지원, 내년도 예산 편성 과정에서의 어떤 소상공인 자영업자에 대한 여러 가지 지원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필요합니까? 이 제도를 떠나서. 네, 네. 중기부도 그렇게 당연히 생각하시겠죠?
네, 그렇습니다.
그러면 그렇게 지금 이 논의가 뭐 이월부터 계속되어 오는데 전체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하겠다라는 정부 측 안은 나와줬어야 되잖아요. 시기적으로 지금 소급 적용 문제, 이 손실보상 문제 하나를 가지고 우리가 하루 종일 이럴 일은 아니었죠. 중기부, 특히 중기부 같은 게 주무부서인데 그 손실보상으로 해결할 부분은 손실보상으로 해결하고 재난지원금으로 해결할 부분은 이렇게 하, 해결하고 형평성, 중복성의 문제도 범위를 어떻게 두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거 아닙니까? 그 대안을 주체적으로 능동적으로 내놓고 국회에 와서 이런 토론 자리를 했어야지, 거꾸로 우리가 이야기하면 그건 이래서 안 됩니다, 그건 이래서 안 됩니다 이러고 있는 게 이게 맞다고 생각합니까? 국민들 앞에 이게 정말 맞는 방식이에요? 우리 최상배 시장님, 법은 이제 여야가 합의해서 이 오늘 청문회 이후에 이 법이 진행이 되겠죠. 국민들이 이 어려운 시절을 그래도 정부가, 국가가 우리들을 위해서 역할을 했다라고, 어려웠지만 했다라고 이렇게 서로가 양해할 수 있는 정도의 대책을 세우셔야 되지 않겠습니까? 오늘 진술인들 얘기 듣지 않았습니까? 당장 현재 발등에 떨어진 이 불 문제에 대해서 인식이 다른 거예요. 이게 전체 소상공인들을 생각하면 또 남아있는 팔십 퍼센트 가까운 분들이 남아있어요. 주-, 중기부는 그 합쳐서 그 대안을 세워야 될 것이고, 우리 기재부도 그 부분들을 감안을 해서 가야지. 이렇게 봐서는 근본적인 시각 차이가 있는 것이 내내 안타깝고 이 청문회가 끝나도 그렇습니다. 그러나 엄연한 현실은 손실보상을 가지고 제도가 법이 정해져서 가면 이것만 가면 안 되기 때문에 무조건이라도 나머지 부분들에 대한 대책을 세워서 같이 가야만 되는 이 상황들에 대한 엄중한 인식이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, 실장님.
예.
네, 예, 하시고 싶은 말씀.
아, 너무 여러 좀 여러 번 말씀드려가지고 흉부스러웠어요. 아, 아, 아 그래도 또 위원장님
음. 아, 안, 안, 안 해도 됩니다. 그럼 여러 번 하신 말씀이면 안 해도 되고, 예. 마치겠습니다.